의사도 할 일이 없어지고 약사도 할 일이 없어지고 변호사도 할 일이 없어지고 사자 돌리면 거의 다 할 일이 없어집니다.
어,
아,
아니 왜요? 아니 요새 제일 잘 나가는 게 청소년들도 그렇고 저도 진로 쪽 하지만 청소년들
음,
그러니까 진료 상담을 잘 하셔야 되는 게 바로 그건데, 예를 들어서요. 약사가 하는 일을 잘 생각해 보시면 되게 단순합니다.
아, 네, 맞아요.
떡볶이 아줌마는 똑같아요.
예,
튀김 3인분 주세요. 김말이 오징어 2개 떠서 3인분. 약 3일치 주세요.
어,
노란 알 빨간 알 약 3일치.
음,
근데 왜 떡볶이 아줌마는 돈을 못 벌고 약사 며느리는 잘 나가는 며느리냐? Information quantity의 차이밖에 없어요.
음,
떡볶이는 메뉴가 10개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아들아 가게 좀 봐. 삼촌 가게 좀 봐줘. 그래 우리 삼촌 튀김 10개 줘 5,000원 받을 줄 알아요.
음,
음,
그죠? 아들도. 약은요.
음,
저 수많은 약 중에 어느 약인지 모릅니다. 어떻게 섞어야 될지 모르고.
음,
약사가 돈을 버는 이유는 단순해요. 약학대 4년 동안에 약 이름을 달달달달 달달달 외우는 겁니다.
음, 음.
그냥 외우는 거예요. 하는 일이.
음.
약사 시험 쳐요. 합격. 뭔 뜻입니까? 약 이름 많이 외웠다는
자격증.
어, 많이 외웠다.
거죠. 약 장사해도 되겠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기계가 약 이름을 많이 외울까요? 사람이 약 이름을 많이 외울까요?
기계.
기계죠. 여러분, 10년 전에도 길을 기억하셨어요. 저 건물 다음에 삼거리 다음에 좌회전하면 편의점 2층 건물.
음, 음, 음,
네.
지금은 내비가 가능합니다. 좌회전, 우회전, 톨비 2,000 냈어요.
음, 음,
그럼 목적지 마곡사 도착했습니다. 여러분 죽었다 깨어나도 내비보다 더 많은 길 기억할 수 없어요. 기계보다 더 빨리 계산할 수 없고요.
음,
기계보다 더 많은 노래 자막 기억하지 못하고요. 지금 그래서 길을 기억 안 합니다. 노래방 자막 없으면 노래 못 불러요. 저희 땐 주판을 배웠는데요. 지금 다 기계합니다. 그리고 그래서 이러죠. 사실 없으면 되게 많아요.
네.
그래서 지하철 타고 오셨죠? 역무원 생각해 보십시오. 40년 동안 했던 일에 노란 표 한 장 주고 3,000원 거스를 주는 거였어요. 양쪽에 4명. 근데 99년, 2009년에 역무 전산화됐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은 지하철 가면 역무원 아저씨 못 만나요. 다 기계를 상대하는데요. 이놈의 기계는 하루 1,000만 건을 표를 파는데 단 한 번도 1,000원 실수하네. 옛날 아저씨는 1,000원 더 주기도 하고 덜 주기도 하고.
음.
네.
IT가 발전한 이상 역무원이라는 직업은 인류사에 존재할 가치가 없어요. 지금 오셨을 때 지하철 말고 해가지고 톨게이트 탔다. 지금 뭘로 바뀌었죠? 하이패스로. 그 나머지조차도 뭘로 바뀌고 있죠? 카드 되면은 계산되는 자동적인 현금 기계로 바뀌고 있습니다. 고속도로.
음.
IT가 발전하면은 징수원이란 직업 필요 없는 겁니다. 지금 영화관 가셔가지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영화표 2장 주세요. 8시 표. 뭐라고 합니까? 아저씨 저기 기계 있잖아요.